겨울철 대표 간식, 귤은 10월에서 1월이 제철인데요. 귤은 수확 시기에 따라 극조생, 조생, 만생으로 분류됩니다. 실패 없이 귤 고르는 법 알려드릴게요. 귤은 크기에 비해 무거운 것이 과즙이 많은 것이고 껍질이 얇고 단단한 것이 좋아요. 또 꼭지 주변이 울퉁불퉁할수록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는 귤이랍니다. 귤은 보통 한 번에 많은 양을 구매하기 때문에 보관법이 중요합니다. 상태가 좋지 않은 귤은 따로 빼서 보관하는 것이 좋고 18도에서 25도의 상온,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서 2주 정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다량의 귤을 오래 보관하려면 소금물 또는 베이킹소다를 푼 물에 귤을 세척한 뒤 물기를 제거한 다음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온, 냉장 보관 모두 귤을 겹쳐서 놓으면 상할 수 있으니 평평한 곳에 펼쳐서 놓는 것이 좋아요. 또 귤을 먹기 전에 주물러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요. 귤을 주무를 때마다 귤이 스트레스를 받아 자기방어 물질인 에틸렌 성분이 분비됩니다. 에틸렌 성분을 통해 귤이 숙성되고 당도는 20%까지 올라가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귤을 드실 때 귤에 붙어있는 하얀 부분을 떼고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귤약이라고 불리는 귤의 하얀 부분은 비타민 B가 풍부하여 비타민C를 도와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 떼어내지 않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귤은 사실 어떤 레시피보다는 원물 그대로 껍질을 제거해서 겨울 제철 과일 그대로 드시는 게 맛있지만 요즘에는 집에서 귤착즙 주스로도 많이 드시고 귤을 한 알 한 알 뜯어 얼렸다가 먹는 귤 샤베트로도 드실 수 있어요. 또 생크림과 빵 하나로 귤 샌드위치나 다양한 디저트로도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 귤에는 비타민C가 풍부해서 하루에 두세 개 정도면 비타민C 1회 권장량을 충분히 채울 수 있어요. 피부 미용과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이랍니다. 오늘은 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바른 정보로 찾아올게요. 바른 먹거리의 시작. 대한민국농수산.